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Sanjay Bhandari 님의 요청으로 주문하다와 시키다 이 두 개의 단어가 어떻게 같고 어떻게 구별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설명 시작합니다. 주문하다와 시키다는 어떤 상품을 만들거나 판매하는 사람에게 그 어떤 물건을 생산, 만들어 주세요. 또 가져다 주세요. 또 그런 서비스를 나에게 해주세요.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하거나 청구하는 그럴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뭐뭐 해주세요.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종업원에게 커피를 주문했다. 종업원에게 커피를 시켰다. 같은 뜻입니다. 또 그녀는 자장면 두 그릇을 주문했다. 그녀는 짜장면 두 그릇을 시켰다. 모두 같은 뜻이에요. 동일하게 사용이 됩니다. 또 분식집에서 떡볶이와 김밥을 주문했다. 분식집에서 떡볶이와 김밥을 시켰다. 둘 다 모두 같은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시켰다, 주문했다. 이렇게 어떤 음식을 요구하거나 내가 돈을 지불하고 요구하거나 이럴 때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말이에요. 하지만 주문하다라는 것은 내가 돈을 내고 어떤 서비스를 나에게 제공해 주세요 라는 의미로만 쓰여요. 그것 말고 어떤 돈을 지불하는 것과 상관없이 어떤 일이나 행동을 다른 사람이 하게 하는, 즉 사동 표현의 의미만을 가지고 있을 때는 주문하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키다는 동생에게 설거지를 시키다 이럴 때 동생에게 설거지를 그 돈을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내가 어떤 것을 요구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네가 해 하고 이제 그 언니나 형이 동생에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이런 사동 표현의 경우에는 시키다를 사용하지 주문하다를 사용하지 않아요. 동생에게 설거지를 주문하다, 이건 굉장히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지불하고 그것의 대가로 내가 뭔가를 요구할 때 주로 주문하다라는 말을 쓰고요. 이런 가족관계 속에서 심부름을 하게 하거나 다른 어떤 행동을 하게 하거나 돈의 지불과 무관하게 그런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그런 상황에서는 시키다만 사용을 하는 거죠. 아버지는 아들에게 빵을 사오도록 심부름을 시켰다라는 말은 하지만 사오도록 주문했다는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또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자습을 시키셨다. 그럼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자습해라 라고 얘기하면서 돈을 주지는 않지요. 그럴 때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이런 표현 가능하지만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자습을 주문하셨다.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구별할 때 주문하다라는 것은 뭔가 내가 대가를 지불하고 그것에 대한 그 대가를 내가 요구할 때, 그럴 때는 주로 주문하다라는 말을 사용하고요. 그럴 때 시키다를 쓸 수도 있으나 시키다는 그런 돈이라든가 다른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사동의 의미를 지닌 표현에서는 시키다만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머리로 이해해도 잘 실행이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래서 문제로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지금 5개의 문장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주문하다와 시키다 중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하는지 또는 둘 다 사용해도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먼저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저하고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정지시키고 문제 풀어보신 다음에 저하고 맞춰보시는 거 아시죠? 네. 자, 그럼 이제 답을 한번 맞춰볼까요? 그녀는 주인에게 음식을 조금 싱겁게 만들어 달라고 주문했다도 되고요. 시켰다도 됩니다. 그래서 그녀가 주인에게 이런 것을 만들어 달라라고 요구하는 건데 이런 경우는 돈을 지불하고 서비스를 요구하는 경우일 수도 있고 그것을 넘어서서 그 어떤 행동을 하도록 하는 경우일 수도 있으나 이런 경우에는 서비스 요청이죠. 그럴 때 대부분 두 개의 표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동생에게 청소를 시켰다. 어머니가 동생에게 청소를 시키면서 무슨 대가를 받는 건 아니잖아요. 이건 사동의 의미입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은 지각한 학생들에게 청소를 시키셨다. 지각한 학생들에게 돈을 주고 청소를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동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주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되면 아주 어색해지는 거죠. 종업원에게 커피를 주문하고 커피를 시키고 이거 둘 다 되죠. 종업원에게 시키는 거니까. 그녀가 자기소개를 했다. 둘 다 되는 표현이고요. 내가 하려던 일도 남이 시키면, 여기서는 사동의 의미예요. 남이 하라고 하면 그러면 하기가 싫어진다. 이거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내가 청소를 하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청소해라 이런 얘기를 하면 갑자기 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사동의 의미를 지니게 되면 어떤 내가 대가를 지불하고 서비스를 요구하는 것이라면 주문하다, 시키다 모두 사용할 수 있지만 그런 것과 무관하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요구하는 그런 것들이라면 시키다만 사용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주문하다, 시키다 이거는 상품을 만들거나 파는 사람이니까 요거는 어떤 대가를 지불하는 거죠. 대가를 지불하고 나에게 뭘 해주세요 라고 요청할 때, 그럴 때는 둘 다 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대가와 상관없이 어떤 일이나 행동을 하게 만드는 사동의 의미만 가진다면 그것은 주문하다를 쓸 수 없고 시키다만 쓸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까지 풀어봤으니까 이제 구별하실 수 있으시죠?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요. 주변 한국어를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면 이렇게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속 시원하게 제가 풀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